오늘 이 시간에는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상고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주 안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다가 혹 어딘가에 꼼짝없이 갇힐 때가 있습니다. 물론 어디에 갇히는지 사람마다 조금 차이가 있겠지만 어떤 문제는 물질 문제에 갇히기도 하고 어떤 분은 가정 문제에 갇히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자녀 문제에 갇히기도 합니다. 또 요즘에는 코로나19 상황이라는 이 불확실한 미래 가운데 갇히기도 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당당히 나왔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꼼짝없이 갇히고 말았습니다. 어디에 갇혔습니까? 오늘 말씀 다 읽진 않았지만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 보면 그들은 홍해 앞 광야에 갇혔다 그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갇혔습니까? 앞에는 홍해 바다가 있었고 뒤에는 아시다시피 애굽의 바로와 그의 병거 부대가 쏜살같이 그들을 추격해서 턱 밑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나아갈 수 없고 뒤로도 물러갈 수 없는 그런 위기 상황이 그들에게 닥쳤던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 되다 보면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을 하게 됩니까? 단체로 그들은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심히 두려워서 10절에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우리도 만약에 어떤 문제에 갇히게 되면 너무 두려운 나머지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고래고래 괴성을 질러댔습니다. 10절에 여호와께 부르짖고라고 그랬는데 기도가 아니고 괴성입니다. 나 죽겠다고, 힘들다고, 어렵다고 그들은 소리를 질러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10절부터 12절까지 내용을 보면 가만히 있지 못했습니다. 자꾸만 횡설수설했습니다. 앞뒤가 안 맞는 말들을 계속해서 냈습니다. 무조건 다 죽었다고 체념했습니다. 다 끝났다고 아우성 쳤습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위 무슨 상태에 빠진 것입니까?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그들은 공황 상태에 빠졌습니다. 한두 명이 그런 상태에 이르러도 정말 어려운데 200만 명에 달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이 패닉 상태에 빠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그런 난리도 또 없었을 것입니다.
패닉 상태에 빠진 사람은 이런 증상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호흡이 가빠집니다. 숨이 막힙니다. 가슴이 답답합니다. 그리고 어지럽고 손발이 저리기 시작합니다. 또 몸이 떨립니다. 또 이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증상도 나타납니다. 공포에 사로잡히고 불안에 사로잡히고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심지어 심각한 경우에는 이러다가 곧 죽겠구나, 이러다가 미칠 것 같구나 하는 생각까지 든다고 합니다. 혹 우리 가운데 이런 상태에 계신 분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다 내어 맡기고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도 어딘가에 꼼짝없이 갇힐 때가 있습니다. 지금 어쩌면 우리 가운데 어떤 분들은 이미 갇혀 있는지도 모름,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고 뒤로 물러설 수도 없음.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람들에게 물어도 답이 없음. 뭐라고 해줄 말이 없음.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낙심하고 포기해야 됩니까? 포기하지 마십시오. 꼼짝없이 갇혔어도 낙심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멘입니까? 꼼짝없이 갇혔어도 우리 주 안의 성도는 한 분도 낙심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유가 있습니다. 왜 꼼짝없이 갇혔어도 낙심하지 않을 이유가 있습니까? 이 상황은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이 상황은 하나님께서 충분히 예견하신 상황이었습니다. 3절 말씀에 제가 한번 읽어 올립니다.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하나님이 이미 모세에게 이와 같이 되리라 이미 언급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다 예상하셨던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 충분히 예견하신 상황입니다. 또 하나는 지금도 하나님께서 통제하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 제일 불안합니까? 통제가 안 된다고 생각했을 때. 코로나19 상황에 대해서 방역당국이 이제 통제 불능입니다, 그 말 나올 때가 제일 무섭잖아요. 관리가 안 될 때 심각해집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은 하나님께서 통제하고 계시는 상황이었습니다. 또 앞으로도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충분히 풀어가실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꼼짝없이 갇혔어도 두려워하거나 낙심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지금 여러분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든 간에 하나님이 충분히 예견하신 상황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 통제하고 계심, 그리고 앞으로 얼마든지 풀어줄 수 있고 얼마든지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낙심이나 불안에서 벗어나서 감사와 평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우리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둘째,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야 합니다. 13절과 14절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13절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이렇게 백성 전체가 지금 패닉 상태에 빠지고 괴성을 질러대며 다 죽었다고 말하고 끝났다고 말할 때 단 한 사람 누가 일어났습니까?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일어났습니다. 모세는 일어나서 그들을 진정시켰습니다. 뭐라고 말하면서 진정시켰습니까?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염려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가만히 있으라. 그리고 지금 쏟아내는 이 불평과 원망과 체념과 걱정들을 즉시 멈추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성도 여러분, 오늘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이 같은 음성을 아멘으로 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오늘 본문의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있으라, 그것도 두 번씩이나 13절에 한 번, 14절에 한 번 왜 가만히 있으라 그런 말을 하고 있을까요? 사실 이런 상황에서 불안해하거나 염려하는 것은 문제 해결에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숱하게 경험했지 않습니까? 불안해한다고 그 문제가 없어집니까? 두려워한다고 그 문제가 사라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배가 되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보다 더 근본적인 이유, 왜 우리는 가만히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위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이기 때문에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 모세는 그렇게 선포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에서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놀라운 일들을 일으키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가정 가운데 일으키기를 소망하고, 우리 자녀들 가운데 일으키기를 소망하고, 우리 교회 가운데서 일으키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모세는 어떻게 이 같은 확신했습니까? 그냥 막연하게 그냥 믿었던 것입니까? 아닙니다. 근거가 있습니다. 신앙인은 항상 근거가 분명해야 됩니다. 무엇에 근거를 뒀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감정의 근거를 둔 게 아닙니다. 그냥 맹신의 근거를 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의 근거를 뒀습니다. 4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4절 말씀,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애굽의 군대로 말미암아 내가 영광을 얻으리라. 내가 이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라. 모세는 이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확신했습니다. 우리도 모세처럼 하나님 말씀에 근거를 둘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근거를 둘 때 우리는 불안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감정의 근거를 두면 쉽게 흔들립니다. 오늘 굳건하다가도 내일 흔들리고 내일까지 잘 견디다가도 모레 흔들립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근거를 분명히 둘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모세는 백성들에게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오늘 너희를 위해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리고 지금의 이 문제를 어떤 식으로 해결하시는지 너희가 잠잠히 가만히 지켜보라, 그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갑작스러운 문제 앞에서 다양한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문제를 만나자마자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불평과 원망과 포기와 체념, 걱정을 쉬지 않고 쏟아냅니다. 그러나 어떤 분들은 평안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46편 10절 말씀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우리는 가만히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됨을 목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같은 놀라운 역사가 오늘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방법을 알지 못해도 우리는 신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14절 말씀 또 제가 다시 낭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모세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것을 미리 들을 수 있었습니까? 애굽의 군대가 뒤쫓아올 것이고 또 그 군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란 내용을 미리 언질받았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여전히 무엇은 알지 못했습니까? 구체적인 방법은 알지 못했습니다. 어떤 식으로 애굽의 군대를 물리치실지, 어떤 식으로 이 문제 가운데서 자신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지실지 모세는 알지 못했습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십시오. 하나님이 이러이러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신 대목이 나옵니까? 등장하지 않습니다. 당시로서는 하나님이 어떤 식으로 이 상황을 풀어가실지 아무것도 알 수 없었습니다. 대략적인 결과는 알겠는데 그 과정이나 방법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대목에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은 보통 이런 상황에 보통 어떻습니까? 방법을 모르면 결과까지도 신뢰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맨 먼저 무엇부터 묻습니까? 방법이 있느냐? 그 방법은 그리고 타당한가? 그 방법은 신뢰할 만한가? 그 방법은 검증된 방법인가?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그렇게 말하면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그럼 묻습니다. 방법이 있습니까? 우리는 주저하지 않고 그렇게 묻습니다. 방법이 있습니까? 그 방법은 타당합니까? 신뢰할 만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방법부터 묻습니다. 그러나 모세를 잘 보십시오. 그 어디에서도 하나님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실지 물은 대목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냥 신뢰했습니다. 우리도 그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비록 구체적인 방법은 몰라도 우리는 하나님 한 분만 신뢰하면 됩니다. 코로나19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여러 가지로 방법을 제시하지만 우리는 그 방법들도 다 어떻게 신뢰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방법을 모르면 하나님이 어떻게 이 상황을 풀어가실지, 어떻게 이 상황을 끝나게 하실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결국에는 종국에는 이 상황을 끝나게 하시고 우리를 일상으로 돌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 수 없어도 달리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방법을 안다고 해도 크게 달라질 게 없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요, 스스로 방법을 만들어내시는 분입니다. 누가요? 우리 하나님이요. 우리 하나님 스스로 방법을 만들어내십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요, 하나님은 광야에도 길을 만드신 분입니다. 아멘입니까? 사막에도 강을 내시는 분입니다. 아멘입니까? 바다 가운데 길을 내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광야에 길을 내서라도, 사막에 강을 내서라도, 바다 가운데 길을 내서라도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방법을 미리 안다 해도 크게 달라질 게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주 안의 성도 여러분, 아직 방법을 모른다고, 하나님 말씀해 주지 않았다고 실망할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걱정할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성도 여러분, 방법을 알 수 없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일하실 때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물론 이 말 오해하지 마십시오. 기도도 안 하고 뭐 아무것도 안 하고 봉사도 안 하고 헌신도 안 하고 예배도 안 하고 그렇게 가만히 있으란 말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방법을 기다리라, 그런 말입니다. 왜 가만히 있어야 됩니까? 방법을 모르면 가만히 있는 게 오히려 돕는 것입니다. 가끔씩 집사님들이 뭐를 도와달라고 옆에 제가 서 있으면 제가 서툴러서 가만히 서 있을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괜히 모른 채 나섰다가 오히려 일을 망칠까 봐 이렇게 이렇게 해주십시오 하면 그것을 내가 그때서 하지 미리 선수 쳐서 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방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과 우리 경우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방법도 모르면서 괜히 우리가 앞서가면 일을 그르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의 문제를 풀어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영적 법칙을 이 시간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면 그 방법대로 하기만 하면 됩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 이렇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명시하시면 그대로 하면 됩니다. 여리고성을 7바퀴 돌라 그러면 돌면 됩니다. 외치라 그러면 외치면 됩니다. 잠잠하라면 잠잠하면 됩니다. 그대로 따르면 됩니다. 이렇게 방법을 가르쳐 주시면 우리는 그 방법대로 하면 됩니다. 반대로 만약에 방법을 가르쳐 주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가만히 있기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은 누가 알아서 하십니까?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결해 주십니다. 그럼 우리는 방법을 안다면 그 방법대로 하고, 방법을 모른다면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가만히 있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물론 여기서 가만히 있으란 말은 지금 우리가 쏟아내는 불평을 멈추라 그런 말임. 지금 내가 쏟고 있는 원망을 멈추라 그런 말임. 지금 우리가 한없이 쏟아내는 그 체념, 그 한숨을 멈추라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불평과 원망과 낙심과 근심을 다 멈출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야말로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잠잠히 어떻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지 잠잠히 바라보며 사모하고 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방법을 몰라도 낙심하지 않을 이유가 또 하나 있음. 우리는 방법을 몰라도 이미 결과는 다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과는 뭡니까? 다 이긴 싸움입니다. 아멘입니까? 우리 신앙생활은요, 결론은 하나입니다. 다 이긴 싸움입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자, 다 이긴 싸움입니다. 시작. 야, 신앙생활은 뭐라고요? 다 이긴 싸움이요. 우리 주님이 다 이겨놓은 걸 우리는 막판에 마무리만 하는 게 신앙생활임. 처음부터 승부가 난 싸움입니다. 로마서 8장 37절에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냥 이깁니까? 넉넉히 이긴다고 분명히 성경에 명시해놨습니다. 우리는 방법을 몰라도 답은 다 알고 있습니다. 결과는 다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깁니까? 넉넉히 이김. 아멘입니까? 자, 다시 한번 인사해 볼까요? 넉넉히 이깁시다. 시작. 자, 그냥 이기지 말고 넉넉히 이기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주 안의 성도들은 한 번도 빠짐없이 넉넉하게 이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세 번째, 방법을 몰라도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 하나님을 신뢰하면 된다는 사실, 이 한 가지 사실 붙잡고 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번째, 명하시면 담대하게 앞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15절 말씀도 제가 낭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자, 이 말씀을 잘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 대목을 잘 보십시오. 무슨 말입니까? 모세야, 너 지금까지 나한테 간구했으면 이제는 간구한 대로 담대히 행동을 해. 그런 말입니다. 지금까지 간구했으면 이제 더 이상 간구만 하고 있지 말고 간구한 대로 담대히 행동으로 옮겨라. 바로 그런 말씀. 여러분, 마태복음에 우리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7절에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다 아시죠? 주일 학생들도 아는 유명한 말씀. 근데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중언법으로도 해석하지만 이렇게도 해석합니다. 구하고 찾으라, 찾고 두드리란 말은 구했으면 이제 찾아 나서고, 찾았으면 가서 두드리고, 언제까지 두드려요? 문이 열릴 때까지 두드리라는 우리 주님의 말씀으로 그렇게 받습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성도 여러분, 기도했으면 찾아 나서기 바랍니다. 찾았으면 그 문이 열릴 때까지 계속해서 두드리기를 원합니다. 모세에게도 바로 그런 말입니다. 언제까지 기도만 하고 있겠느냐? 이제 백성들을 향해서 앞으로 나아가게 하라. 행동으로 옮겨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넘실거리는 홍해 바다를 향해서 과감하게 들어설 것을 명하고 계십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셨을 때는 거기는 다 뭐가 있습니까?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아무런 대책도 없이 그냥 가! 그러신 적이 한 번이라도 있습니까? 성경을 잘 보십시오. 하나님이 아무 대책도 없이 그냥 너 무조건 가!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다 대책을 세워놓으시고 길을 다 만들어 놓으시고 준비를 다 해놓은 다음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가라, 앞으로 나아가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이 말씀만 읽으면 하나님 참 무책임하신 분입니다. 아직도 지금 홍해 바다가 넘실거리는데 어떻게 가라고 하시는가? 오해한 분이 있다면 오해를 멈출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해를 거둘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길도 없는 곳으로 나아가라고 하는 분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아무런 대책도 없이 지금 너에게, 우리에게 이 같은 것을 순종하라 하는 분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지금 오늘 우리에게 우리 가정 가운데 자녀들 가운데 뭔가를 명하고 계시다면 우리는 어떤 확신을 가져야 됩니까? 아, 하나님이 그럴 만한 이유를 가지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대안을 세워놓으셨구나. 나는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내가 생각지도 못한 방법을 이미 세워놓고 계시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입니까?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방법을 신뢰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순종과 헌신을 통해 기적에 동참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결국 하나님은 모세와 백성들을 어떤 길로 인도하셨습니까? 16절 말씀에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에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21절에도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의 벽이 되니. 하나님은 모세와 백성들을 어떤 길로 인도하셨습니까? 바다 가운데 예비한 길로 걸어가게 하셨습니다. 아멘입니까? 세상에 그런 사람이 물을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 그런 길도 있답니까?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없는 길이 없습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께는 없는 길이 없습니다. 바다 가운데도 길이 있고 절벽 가운데도 길이 있고 안개 속에도 길이 있고 하나님께는 길이 없는 곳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면 어디든지 길이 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길 소망합니다. 코로나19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길을 놓고자 하시면 길이 날 줄 믿으시길 원합니다. 우리 가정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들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면 없던 길도 생긴다는 사실을 깨닫길 소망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자세히 보면 이 바다를 갈라지게 하되 무엇을 도구로 사용하고 있습니까? 16절 말씀에 무엇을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지팡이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지팡이 이런 거 안 해도 말씀 한마디면 바다를 갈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원칙이 있습니다. 항상 부족하나마 미약하나마 도구를 사용하십니다. 부족한 우리를 사용하시고 부족한 미물을 사용하십니다. 여기서는 무엇을 도구로 사용하셨습니까? 모세의 지팡이입니다. 모세로 하여금 지팡이를 손을 들고 바다 위로 내밀라, 그렇게 명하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렇게 행하자 바다가 갈라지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서 기적을 행하기를 원하심, 우리 가정 가운데 기적을 행하기를 원하심, 우리 자녀들 가운데 기적을 행하기를 원하심. 다만 무엇을 통해 행하기를 원하십니까? 마른 막대기와 같은 우리의 순종과 결단을 통해서 그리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입니까? 마른 막대기 같은, 죽은 지팡이 같은, 죽은 나무와 같은 우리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순종을 요구하시면 순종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결단을 요구하시면 결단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기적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한 주간의 삶 가운데 우리 다 기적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순종과 헌신을 통해서 놀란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